자, 9시부터 행군 펀치왕. 자, 도전하세요. 있으니까 제가 경품 드릴게요. 자, 한번 더 치셔야죠. 한번 두 번씩, 두 번씩, 두 번씩. 자, 두 번씩 하시면 됩니다.
내가 했잖아.
자, 가시죠. 자, 갈까요? 자, 가시죠. 오케이. 자, 몇 점이냐? 자, 돌아간다. 8572점. 아까 몇 점 나왔지? 첫 번째 거?
1500.
자, 그러면 적으세요. 8572점.
오빠 적어줄게.
자, 빨간 걸로 적어주세요. 빨간 걸로. 자, 오늘 아름다운 여성분께서 펀치가 장난 아닙니다. 제가 봤을 때는 맞아도 사망입니다.
않습니다.
10초도 사망. 자, 갑니다.
야, 개또 빨리 와.
자, 가겠습니다. 자, 두 번 중에서 잘 나온 점수만 기록해주세요. 자, 가시죠. 손바닥 범법입니다, 이거. 자, 8268점. 자, 다시 한번 갈게요. 자, 좀 긴장하신 것 같아. 좀 긴장했어. 좀 긴장 풀어. 좀 긴장을 좀. 자, 가시죠. 자, 긴장 푸시고. 자, 가시죠.
오빠 나 피카츄!
어? 나 피카츄. 메로나 사, 메로나.
자, hurry up, hurry up. 오케이. 자, 8487점. 자, 일단 적어주시고요. 다음 분. 자, 임민민 씨. 자, 갈까요? 네. 자, 가겠습니다. 자, 두 번 중에서 잘 나온 점수입니다. 자, 가시죠. 자, 올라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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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간다. 자, 8917점. 자, 8917점. 자, 좋습니다. 자, 다시 한 번. 자, 준비됐습니다. 가시죠. 다시 올라간다, 올라간다. 오! 오! 자, 9057점. 자, 9057점. 현재 1등. 자, 현재. 자, 오세요, 자, 오세요. 자, 하시죠. 자, 가자! 자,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자, 8657번. 자, 다시 한 번. 자, 두 번 중에 잘 나온 점수 하나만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오! 오! 1632점! 9200! 야, 이게. 자. 아니, 아까 이쪽에서 담배 피시고 막, 똥조 막 버리신 분 아니십니까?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자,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손목 좀 푸시고.
네, 나 어깨 안 좋아.
자, 두 번 중에 잘 나온 점수. 자, 가시죠. 오케이.
자, 이분은 여성분보다 더 조금 나왔어요. 반성하세요, 반성하세요.
안 나올 것 같아.
자, 다시 한번.
형, 나 얼굴 안 좋아요.
자, 준비됐으면 가시죠.
아니,
기억 좀 해주세요. 아까 1500. 자, 갈게요.
빰빰.
자, 두 번 중에 잘 나온 점수입니다. 두 번 중에 잘 나온 점수. 자, 가시죠. 나왔어! 그렇지! 그렇지! 오! 와, 901점. 자, 가시죠. 그렇지! 나왔어, 나왔어.
9001.
자, 9001점. 자, 어깨 푸시고, 가시죠.
어깨 빠지는 거 아니겠지?
자, 어깨 올리고, 자, 가시죠. 자, 8112점. 자, 어우, 몸이 헬스하셨나봐. 몸 좋네. 가자! 그렇지! 8902! 아, 8944점. 아까 몇 점 나왔죠? 아까 8,800. 8,944 적어주세요. 8,944점. 얘들아, 사나이는 눈치 보는 거 아니다. 이 형이 말이지.
이름 적고, 이름 적고.
자, 이름 적으시고요. 눈치 보지 마시고, 자, 주저없이 오시기 바랍니다. 그렇지! 8,800. 자, 소리만 요란했습니다. 소리만 요란했어요. 소리만. 자, 다시 한 번. 자, 오늘 비가 오고 있지만 그래도 우리 용기를 내서 펀치 내 주먹이 세다 한번 보여주세요. 자, 우리 아까 눈치 보던 친구들 계속 담배만 피지 말고 몸에 안 좋은 담배 그만 피고 와서 펀치 한번 쳐. 빨리 와. 그 담배 그만 피고 빨리 와. 장갑이 없어. 자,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자, 이름 적으세요. 이름 적으시고 이따가 이제 상이 들어오면은 경품 들어갑니다. 자, 가겠습니다. 자, 도전 펀치왕. 자, 오케이. 좋아. 그렇지. 세다, 세다. 오, 세다. 자, 뭐, 어깨 좀 푸시고. 자, 운동 좀 하시겠습니다. 아, 폼 좋으세요? 자, 준비됐으면 가시죠. 그렇지. 오, 9,081점. 자, 어깨 좀 푸시고. 그렇지. 나왔어, 나왔어. 그렇지, 그렇지. 아, 아까 몇 점 나왔지? 이거 저한테 주세요. 자, 주시고.
그렇지! 오! 9132점! 오, 갑시다! 괜찮아요? 괜찮아? 자, 아까 적어주세요. 좀 잘 나오신 거. 몇 분만 더 모시고 바로 결승전 들어가겠습니다. 자, 바로 결승전 들어갈게요. 자, 어깨 푸시고요. 자, 준비됐으면 자, 할게요. 가시죠! 오케이! 자, 좋다! 오! 9296점. 자, 9296점 좋습니다. 오, 9100. 아까 몇 점이었죠?
2등은 뭐 없어요?
다 있습니다. 다 있어요. 눈치 보지 마. 눈치 보지 마. 눈치 보지 마. 자, 가. 준비됐어요? 자, 가. 자, 8600, 8000, 8700. 자, 오케이. 다 괜찮아. 다시 한번 있어. One more time. 오케이. 8592점. 자, 지금 몇 시지? 9시 20분이요. 자, 그러면 바로 결승전 진행할게요.
아, 나다.
자, 김문수 씨, 김민주님, 자, 송민상 씨, 다운, 이름이 다운인가? 임진민 씨, 김문수 씨, 송민상, 다운, 민준. 자, 다 계신가요? 자, 다 계시죠? 자, 그럼 바로 결승전 들어가겠습니다. 임진민 씨 먼저. 자, 결승입니다. 결승이에요. 자, 마찬가지로 두 번 중에서 잘 나온 점수로 가겠습니다. 자, 갑시다. 자, 가자! 자, 9045점. 다시 한 번. 자, 갈 때 가. 자, 가자!
졌어, 빨리 가.
좋습니다. 김문수 씨. 오, 김문수 씨. 마른 장장. 소감 한 말씀 해주시죠.
아, 솔직히 이 정도만 해도 그냥 평타 이상은 했다 생각해요.
아, 그래요? 평상시 많이 치셨어요? 아, 그 많이 쳐야지. 자, 가시죠. 가자. 자, 가자. 어우, 비 맞았어요. 비 맞았어요. 자, 다시 한번 할게요. 자, 아까 예선전 좋았으니까 잘 봅시다. 자, 갈까요? 자, 갑시다. 오, 아, 9059점. 다운. 자, 갈까요? 갑시다. 8898, 9000, 9049점. 자, 다시 한번 갈게요. 조심하시고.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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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9065점. 아, 자, 송민상 씨 결승입니다. 결승전이 이게 분위기 안 좋습니다. 비가 와서 그런가. 자, 다시 한번. 자,
김포 한우곱창에서.
김포 한우곱창에서 오셨어요? 오케이. 자, 갑시다. 그 곱창을 좀 좋은 걸 드셔. 곱창이 안 좋은 걸 드셔서 힘이 없어, 지금. 자, 민주 씨 마지막입니다. 자, 민주 씨 할게요. 자, 만약에, 잠시만요. 지금 현재 점수가 누가 1등이죠? 다운 씨가 9068점이고, 그리고 김문수 씨가 9059점, 그리고 임진미 씨가 9044점. 이렇게인데, 여기서 만약에 기록을 세우면 1등입니다. 두 번 중에서. 아시겠죠?
아니, 피지컬 아니잖아.
자, 바닥 미끄러져 조심하시고요. 자, 결승전입니다. 자, 행군 액션 파티의 펀치! 네. 아니, 어디서 오신
저는 강동구에서 온 김민준입니다.
아, 강동구에서요? 아, 운동하세요? 좀 운동하셨는데? 자, 1등인데, 자, 서비스 차원에서.
괴물이야, 괴물.
오! 자, 아까 몇 점이었죠? 9024점. 아, 9024점으로 오늘 그 1회, 자, 행군 펀치왕의 1회 대장 피카소 인형을 드리겠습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 다음번에도 시간 되시면 꼭 참여해 주십시오. 유튜브를 좀 하고 있습니다. 네네네. 행군의 액션 파트하고, 아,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 홍보 좀 많이 해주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성구 한우곱창 사장님께서 자, 지원해주신, 자, 김포 한우곱창에서 뭐야 이거 홍창 1인분 염통 28,000원짜리. 자, 주인공은 이름 뭐야? 재대결 한번 갈까? 재대결 한번 갈까? 재대결.
재대결.
지금 점수가 오타가 있었는데 이거 한우 곱창상님 이거 싫어하실 건데 이거. 자, 재대결 가겠습니다. 이번에는 한 번씩만 쳐서 갈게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자, 갑시다. 이거 말고도 또 많은 게 있으니까 편하지 마시고. 자, 잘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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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났어. 9천, 9천, 9,100초. 오케이. 조심하세요. 바로 바뀌겠습니다. 자, 바닥 미끄러워요.
8천, 8천, 8천! 우리 그 김포 한우곱창 사장님께서 협찬해주신 28,000원짜리 곱창구이. 자, 행군.
여성부
예? 그리고 아까 우리 마지막 꼴찌하신 빨리 오세요, 임진민 씨.
빨리 와!
자, 임진민 씨는 우리 저기 그 대반전 사장님께서 그 감자전
감자전. 야, 빨리 달라 그래!
숨겨 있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소감.
여성!
감사합니다.
여성!
자, 감사합니다. 자, 이것으로 자, 1회 자, 행군 액션 파티 펀치왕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여성분은
여성분은
실망, 실망!
일행분이시잖아요? 일행분이잖아.
실망, 실망!
아, 이거 오늘 비가 와가지고 완전히 오늘 참동이 저조합니다. 다음 주 금요일 9시에도 행군 펀치왕 꼭 하겠습니다. 그날은 꼭 날씨가 좋아서 많은 사람이 참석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행군 액션 파티 펀치왕 화이팅!